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십오 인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그램 십오 제트 구육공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휴대성을 갖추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얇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했으며 고성능 인텔 아이 파이브 또는 아이 세븐 프로세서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. 또한 윈도우 십 프로 탑재로 업무와 개인 용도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긴 배터리 수명과 뛰어난 디스플레이 품질로 오랜 시간 동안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으며 다양한 포트와 연결성도 갖추고 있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. 이 노트북은 휴대성과 성능 모두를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